첫 출근이신데 소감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글쎄 뭐 여러 가지로 어, 부족한 제가 제 직책을 잘 어, 수행할 수 있도록 많이들 도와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국정농단 사건 남은 수사하고 공소유지 관련해서도 한 말씀 해주시죠.
오늘은 윤석열 지검장이 어떤 사람인지를 좀 초점을 맞춰서 보도록 할게요. 오늘 출근하면서 이런 얘기 딱 했습니다. 많이 도와주시기를 부탁을 한다. 근데 이런 원래 이렇게 취임식을 하게 되는데 취임식을 안 하고 그냥 가볍게 상견례로 했다고요?
네. 예.
그거 왜 그랬을까요?
근데 사실 이렇게 지금 뭐 검찰총장도 안 계시고 법무부 장관도 안 계시고 또 무엇보다도 대통령께서도 취임식을 약식으로 했는데 뭐 본인이 중앙지검장 오시, 왔다고 다 이렇게 옛날처럼 취임식을 하긴 좀 부담이 됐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 또 워낙 윤석열 검사장이죠, 이제.
음.
<laughs> 검사장도 스타일도 소탈한 분이고 이렇게 어떤 뭐 수사로 보여준다.
예.
검사는 수사로 보여주면 된다. 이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 그 의식이나 의전에 매-, 얽매이지 않는 사람이어서 그런 것 같은데요.
예.
뭐 전형적인 칼잡이죠. 저희도 뭐 개인적으로도 알고 뭐 전화, 예, 뭐 하여튼 아는 사이지만 왜냐하면 저희가 이십오 기고 여기가 이십삼 기니까 뵐 기회가 나, 그 학번 차이는 열한 학번, 뭐 하여튼 열, 뭐 하여튼 열 살, 열한 살 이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전형적인 칼잡이. 예. 예. 어, 꽤 차이 나는군요, 학번은.
이제 시험이 조금 늦게 되셔가지고 잡기 아마 능하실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시험이 좀 늦게 되셔서 그런데 아주 뭐 수사는 이 시대 마지막 칼잡이라고 할 정도니까요.
예.
아마 중앙지검장에 대한 기대가 파격적인 기수 발탁이긴 하지만 검사들은, 일선 검사들은 아주 기대가 큽니다.
음. 예. 아니, 이분이 그렇다고 정권에 충성을 할 것이냐. 안희정 전 지사를 구속시킨 사람이에요.
그렇죠.
<laughs>
일각에서는 이번에 윤석열 그 서울중앙지검장 인선을 보고 어, 우병우 검찰에서 조국 검찰로, 박근혜 검찰에서 문재인 검찰로 오히려 권력의 줄을 바꾼 거 아니냐, 파격적인 그 한직에 있는 사람을 오히려 어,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수사 잘한 거로 정치적인 그 대가성으로 승진한 거 아니냐는 얘기가 있는데, 지금 우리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대로 윤석열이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예.
그 노무현 정부 시절에 안희정 지사만 구속한 게 아니라요, 강금원 회장도 구속시키고 더더군다나 현직 대통령의 딸을 기소했습니다.
그랬죠. 강금원 회장도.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의미는 제가 볼 때는 정권의 입맛에 맞는 사람을 중앙지검장에 올렸다는 게 아니라 두 가지 의미가 있을 텐데, 하나는 서울중앙지검장은 대대로 고등검사장이 나왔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후에 검찰총장할 영순이니까 너 내 말 들어, 임명권자 말 들어.
예.
그래서 정치권의 권력의 입맛에 맞는 수사를 하명사업을 주로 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런 정치 권력으로부터 서울중앙지검을 놔주겠다라고 하는 검찰 독립의 강력한 의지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예.
저는 그래서 그런 점에서 가장 큰 중요한 의미고, 두 번째가 말씀드린 대로 그 어, 우리 그, 그 윤석열 검사장을 새로 그 지검장을 임명함으로써 검찰 내에서 그동안 어, 권력의 눈치 보는 사람만 일하는 사람 따로 있고 승진하는 사람 따로 있다고 하는 그 정치 검찰들만 출세하고 승진했었는데 그런 게 아니라 묵묵히 자기 일을 한다라면 정치에 줄 서지 않고도 승진하고 출세하고 검찰에서 대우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평검사들의 본보기로 보여주는 이 두 가지의 의미가 더 큰 것이지 검찰이 권력의 입맛에 맞는 사람을 윤석열을 임명했다.
예. 예. 음.
이것은 좀 과도한 해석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아마도 문재인 대통령은 윤석열 중앙지검장 새로 임명해놓고 아, 잘못한 게 있으면 나에게도 칼을 들이밀어라고 하는 심정으로 아마 이 지검장에 임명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겠죠? 예.
저는 저 윤 지검장에 대해서 조금 다른 면에서 기대를 하는 게 있는데요. 검사가 서른네 살에 검사 임명을 받았습니다.
음.
굉장히 늦었죠. 그렇기 때문에 학버, 기수에 비해서 나이는 굉장히 많고, 아까 이두하 변호사께서 농담처럼 이제 잡기에 강하다고 하셨는 게 놀기 좋아하셨다는 측면도 있어요.
예. 아, 그래요?
근데 이게 웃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제가 법조계에 아는 선배들, 뭐 고위직에 있는 분들을 볼 때마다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어렸을 때 공부만 너무 열심히 해서
예.
네, 맞아요.
세상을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네.
아.
많아요. 그래서 좀 답답하고 자기가 열심히 하는 대신에 다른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이해도가 좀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분은 그런 풍파를 많이 겪으신 분이고, 더더군다나 지난번 국정원 댓글 사건으로 해서 또 약간 좌천성 인사를 겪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어려움을 아는 분이세요.
음.
그래서 저는 세상에 대한 이해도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검찰의 개혁에 있어서 단순히 강골이고 뭐, 뭐 세고 수사를 잘하고 이런 거 더해서 세상사에 대한 안목이 좀 남다를 것 같다라는 기대를 좀 합니다.
음. 예.
그러니까 저는 사실 저분한테 저 이렇게 동기들이 되게 높이 평가하거든요.
알겠습니다. 예.
이제 같이 있는. 근데 법조인들이 보면 동기들이 누굴 높이 평가하질 않아요. <laughs> 이렇게 서로 이렇게
굉장히 이례적인 거네요?
세상이 다 그래요, 세상이.
<laughs> 네, 서로 비판적이에요. 근데 어, 저, 저는 사실 저런 스타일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이제 전형적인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 되게 놀기도 좋아하시고 저희 있던 이렇게 변호사 그 로펌에 너무 놀러 자주 오셔가지고 아니 저분은 검찰청에도 계시지만 왜 이렇게 로펌에 놀러 많이 오시지 이렇게 생각하고 그랬었는데 지금 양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에 대한 이해 폭이 넓을 수 있고요.
예. 어. 예.
동기들한테 그렇게 높은 평가를 받는다는 거. 그러니까 특검에 이제 임명되실 때도 수사팀으로 갈 때도 저 아는 분들이 계속 이제 제가 정치권하고 좀 이렇게 발을 담궜으니까 저보고 계속 그 법사위원장이나 누구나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어, 윤석열 검사를 특검에 넣어야 된다. 그걸 계속 동기들이 어, 이 사람을 꼭 넣어야 된다.
음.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어떤 그 인정받는 사람이라는 거, 동기들한테 인정받는 드문 인물이라는 거는 예, 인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동기 중에 한 명이 더불어민주당의 이제 박범계 의원인데, 박범계 의원은 어떻게 평가를 하는지 그 얘기를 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이십삼 기 동기입니다. 성격은 아주 호방하죠.
예.
어, 참, 어, 술도 잘 드시고. 그렇지만 검사로서 제가 이렇게 멀리서 지켜본 내용으로는 굉장히 디테일에 강하다.
<laughs> 예.
아주 집념이 있고요. 그리고 성향은 뭐 합리적 보수라고 할까?
예.
예, 본인 스스로가 법질서의 수호에 굉장히 예, 강조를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 국정원, 어, 댓글 사건에 대한 그 치밀한 수사가 가능했다고 봅니다. 예, 뭐 검찰에 대한 사랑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러시고요. 예.
박 의원 얘기에서도 이른바 코드 인사가 아닌 것 같은 것이 성향 자체가 합리적 보수에 가깝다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합리적 보수지만 기득권에 순응하지 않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조직에 충성할 뿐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이 윤석열 지검장에 대한 여러 가지 뭐 성품들 얘기들이 나오는 것 같고요.
예.
여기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윤석열 지검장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성품을 보여주는 과거 사례들이 나오게 되는데, 연수원 동기들 모임을 가져가고서는 그 모임에서 보통은 우리가 이렇게 술자리에서 모이거나 하면은 한 사람이 카드를 결제하고 돈을 십시일반 현금으로 모아서 주지 않습니까?
예. 어, 계좌로 보내주거나 뭐 그러죠.
<laughs> 예, 예, 계좌 보내주거나 자연스러운 일인데 그거를 단호하게 거절했다는 겁니다.
예.
이거 카드깡이다. <laughs> 그러니까 무조건 누가 카드 계산하면 안 되고 현금으로 똑같이 모아서 내자라고 했는데, 보통 이런 사람들이 조직에 한 명씩 있게 되면 아, 너무 까탈스러워서 꺼리게 되는데 그게 윤석열이다라는 얘기를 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런 칼 같은 성격이 있었기 때문에 국정원 댓글 수사에서도 어찌 보면은 이게 항명파동을 불러일으켰던 것처럼 국정원 직원을 가지고 체포하고 압색하는 그런 과정들을 거치지 않았습니까?
어, 예.
그랬던 결단 있는 모습들이 사실 문재인 정권에서도 지검장으로서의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예.
지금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에 대한 매듭이 잘 지어지기를 바라는 사람들도 있고, 또 반면에 이미 수사가 다 종결된 상황들에 대해서 재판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것도 추가 수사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라고 또 반대급부적인 상황에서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음.
여기에 대한 정말 객관적인 잣대로서 제대로 된 연수원 동기들과 세상에서 바라보는 윤석열 지검장의 모습들을 좀 보여주길 기대하긴 합니다.
예.
그러니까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과 신임 검찰총장의 가장 큰 숙제는 아, 지난번 최순실 박근혜 국정 게이트에서 관련돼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구속되거나 처벌을 받았습니다.
예. 예.
대통령과 비서실장과 장관과 측근들까지 유일하게, 유일하게 그런데 처벌받지 않은 사람들이 바로 우병우 민정수석과 함께 이 수사에 대해서 개입하고 간섭하고 묵인 방조했던 검찰 수뇌부가 조사에 빠져 있었거든요.
음.
따라서 아, 검찰은 어차피 어, 신임 그 법무부 장관이 임명되면 아마 국회랑 협의해서 제도 개선으로 인해서 검찰 개혁의 칼날을 들이댈 겁니다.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라든가 수사권을 떼어내어서 경찰로 준다든가.
예.
그러려면 그 강, 개혁의 강도를 낮추기 위해서라도 스스로 자정 능력을 발휘할 수밖에 없는데 바로 그것은 자기 칼을 자기 몸에 대고 잘라내는 것인데 그것이 어, 검찰과 권력과 그 청와대 눈치를 보지 않고 검찰이 살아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스스로 국민들의 그, 그동안 최순실 국정 게이트 사건에서 검찰이 했던 문제에 대해서 스스로의 환부를 도려내는 결단을 하는 것만이 검찰 개혁의 칼을 크게 맞을 것 좀 덜 맞고 국민들의 검찰로 거듭날 수 있다는 점 아마
예. 예. 음.
네.
이영렬 지, 아, 윤석열 지검장과 신임 검찰총장이 명심해야 될 지점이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사실 문재인 대통령이나 그 윤석열 검사장이 잘 알고 있을 그 사법부 독립 내지는 이제 검찰의 독립과 관련된 거죠.
예. 예.
그 일화가 있습니다. 역사로 보면 헨리 이 세와 토마스 베케트 얘기인데요. 헨리 이 세가 자기가 가장 사랑하던 신하를 이제 지금은 대법원장 비슷한 거죠. 거기에다 임명을 했는데 그때 토마스 베케트가 아, 그 폐하께서 저를 이 자리에 임명한 걸 반드시 후회할 거라 그랬는데요.
음.
사법부의 독립을 침해하게 되니까 왕이 이 토마스 베케트가 거기에 계속 맞서 싸우니까요. 그 헨리 이 세의 부하들이 이제 왕이 이 토마스 베케트를 번거롭게 생각한다고 성당에서 살해를 합니다. 성당에서 살해를 해서 순교자가 돼서 이제 사법부의 독립을 상징하는, 그리고 준사법기관이니까 검찰도 마찬가지인데요.
음.
이런 그 사법기관의 독립을 상징하는 인물로 이제 법조인들은 이 사람을 기억하고 이 사람 같은 사람이 되고 싶어해요.
음. 예.
토마스 베케트 같은 사람이. 그래서 아마 문재인 대통령도 이 얘기를 너무 잘 알고 계실 거고요. 이 윤석열 검사장도 이 얘기를 잘 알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을 지켜나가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으면 국민들한테 이제 이렇게 좀 덜 지탄받는 검찰이 되겠죠.
예. 예. 아니 근데 뭐 검찰이나 뭐 법무부의 다른 인사, 더 높은 인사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관례대로 해왔다는 평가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가는 거예요, 투트랙으로.
예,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안정이란 말을 이금로 지금 법무부 차관에 검사를 임명을 했고 그다음에 봉욱 대검찰청 차장을 신임으로 임명을 했는데 이때는 윤영찬 국민소통비서관이 무슨 얘기를 많이 했냐면 수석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안정이란 말씀을 참 많이 쓰셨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윤석열 카드가 아무래도 조금 파격적인 인사였다라는 그런 측면에서 그 안에 검찰 내부의 어떤 흔들림 같은 것을 다독여줄 수 있는 그런 인사도 필요했고요.
예.
반면에 지금 이금로 차관도 그렇지만 저 봉욱 대검찰청 신입 차장 같은 경우에도 검찰 개혁과 관련해 검찰 내부에 준비를 가장 많이 했던 인물로 기획비서가 기획실장으로 역할을 많이 했다고 했기 때문에 그런 걸 동시에 가면서도 안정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인물로 보이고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사실 검찰에 대한 개혁이라고 하는 거는 아까 뭐 잠깐 김대중 전 대통령 얘기가 나왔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 때 혹은 그 전에 김영삼 대통령 때부터도 얘기가 끊임없이 나왔지만 아직까지도 거의 손 못 댄 부분이 검찰이거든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누가 앉히냐 이런 문제도 있지만 일단은 청와대에서 저는 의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의도하지 않게 이른바 그 술자리 돈봉투 사건 때문에 조금 빨리 인적청산 이런 것들이 시동이 걸렸고 거기에 이제 시스템을 갖춰줘야 되는데 그 시스템 부분에 있어서는 새로 임명된 봉욱 차장이라든가 이금로 차관의 역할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아까 그 문재인 대통령 이천십 년에 우산 쓰고 시위하는 영상이 잠깐 나갔었는데 그때가 조현오 전 청장 문제건으로 직접 일 인 시위에 나갔, 저 장소가 서울중앙지검 앞입니다.
네. 그렇죠. 중앙지검 앞이고
네.
예.
그만큼 검찰개혁에 대한 의지를 강하게 갖고 있다는 건데 문재인 대통령에게 노무현 전 대통령은 뭐 운명 같은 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이 당시 이제 조현오 전 청장이 무슨 얘기를 했는고 하니 뛰어내리기 전에 거액의 차명 계좌가 발견됐다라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면서 이게 허위사실, 그러니까 사망한 고인에 대한 허위사실을 유포했던 행위를 갖고 결국은 재판 과정에 이르게 되는데 그 당시에 검찰에 대한 문제를 가지고 지적했던 아마 문재인 대통령이 일 인 시위를 했던 그리고 비가 오는 날에 우산을 쓰고 있었던 모습들이 기억날 것 같은데요.
그랬죠. 음.
지난번 대통령 후보자들 토론 과정에서도 홍준표 당시 전 후보가 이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문제를 가지고 제기하니까 그 당시 이제 문재인 후보가 이보세요라고 얘기를 좀 격한 발언을 쏟아냈는데 그만큼 용, 그 정말 참을 수 없는 단 한 가지의 이야기를 꺼낸다라면은 노무현 전 대통령의 죽음에 관한 문제를 아마 끄집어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랬죠.
이 장면 하나가 보여주고 있는 거는 그만큼 검찰 조직이 갖고 있었던 문제에 대한 문제인식이 강했고 검찰개혁에 대한 의지를 보여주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파격적인 인사에 대해서 인사를 중심으로 한 개혁이 시동을 걸고 있는 건데 더 나아가서 이제 조직에 대한 개혁, 더 나아가서는 제도와 시스템에 대한 개혁으로 이루어지게 될 건데 이게 이제 제대로 된 개혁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첫 번째 문재인 대통령 초기 출범 정부가 갖고 있는 높은 국민적 지지율들이 그대로 이어져야 되는 부분들이 생기는 거거든요.
예, 예.
따라서 현재로서는 모든 것들이 개혁으로만 점쳐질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일부에 대한 인사는 안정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어떻게 검찰 개혁에 대한 마무리를 문재인 대통령이 이루어지게 될지도 좀 지켜볼 수 있는 대목인 것 같아요.
예.
사실 미국은, 미국 대통령들은 모두 자신만의 사법개혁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음.
미국의 사법부의 힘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근데 사실 우리나라도 점점 사법부의 힘이 커지면서 대통령들이 모두 사법개혁에 대해서 자신만의 안이 있었어요. 근데 더군다나 문재인 대통령 경우는 본인이 법조인이니까 사법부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아시겠습니까? 근데 그러니까 더 사법개혁에 대한 그 계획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노무현 전 대통령 때 인적 청산을, 인적인 시도를 해봤지만 시스템을 제대로 정착을 못해서 다시 복원됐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예. 음.
이번엔 반드시 시스템까지 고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헌법재판소와 법원의 대법원을 스물, 스무 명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요.
예.
대법원장, 헌법재판소장까지 해서 정말 많은 시스템이나 아니면 인적 구성원에 대해서 영향력을 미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아마 법무부 차관과 그다음에 검찰국장을 저렇게 하는 대신에 법무장관과 검찰총장은 또 깜짝 인사, 발탁 인사가 있을 거라고 그 내부의 조직에서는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럴 수 있죠. 예. 예. 돈봉투 사건 관련해가지고 하나만 짚어볼게요, 양 변호사님. 이 법무부에서 특수활동비가 없다라는 건데, 예.
그러니까 한 사백오십억 가량이 법무부로 나오긴 하는데 사, 상당히 꽤 큰 돈이 나오긴 이백억이 이백억,
아니, 이백, 이백팔십.
예.
이백칠십억 가량이 나오긴 하는데 법무부에서는 이거를 검찰에 분배하는 역할만 하지 법무부에서 자체로 가지고 있다는 않다는 거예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날 그 자리에 수사팀에서 한 사백오십만 원 정도를 건넸다는 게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거냐. 이게 그러면 만약에 특수활동비를 법무부는 쓸 수 없게 되는데 이거를 빼돌린 거라면 글자 그대로 횡령이 되는 거고, 아니면 검찰국장으로서 혹시 다른 데서 돈을 끌어다 쓴 것이라면 이것도 출처가 문제가 될 수 있는 상황이라서 과연 이것에 대해서 물론 지금 그 자리에 참석했던 열일곱 명 전원에 대해서 경위서를 지금 받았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예.
어떤 식으로 답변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하나의 수사에서 포인트가 될 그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검찰의 준 거를 다시 받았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뭐 아니 그때 그날 교환을 했, 아 그렇죠.
예.
검찰에 준 거를 다시 받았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법무부 몫으로.
검찰에 내려준 예산을 다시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법무부하고 그날도 검찰이 같이 있는 것 자체가 사실은 원래는 있어서는 안 될 자리 아니겠습니까?
예.
관리감독 권한을 가진 법무부에서 왜 중앙지검장이 선배라고 해서 그 술자리에 간다는 것 자체가 원래는 있어서는 안 될 자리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원래는 해서는 안 되는 건데 법무부나 검찰이나 그냥 하나의 어떤 예산처럼 주고받은 게 아니냐라는 의혹까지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예.
그 우병우의 그 팔짱 낀 사진 한 장 때문에 황제 조사 논란 때문에 검찰이 최순실 게이트에 대해서 강도 높은 조사로 선회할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아마도 제가 볼 때는 그 현재에 있어서 안태근 전 검찰, 그러니까 법무부 검찰국장이 포함되어 있는 이 돈봉투 사건이 검찰에 대해서 단순하게 김영란법 위반 여부를 떠나서 아, 검찰의 전체적인 인적 청산에 대한 문제의 분기점이 되는 국민의 분노에 불을 지핀 결정적인 국면이 될 거기 때문에 아마도 검찰 내부도 그렇고 이것을 조사해 나가는 민정수석실도 그렇고 제가 볼 때는 국민의 여론이 그만큼 뜨겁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 변곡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음. 알겠습니다.
아주 뭐 수사는 이 시대 마지막 칼잡이라고 할 정도니까요.
예.
아마 중앙지검장에 대한 기대가 파격적인 기수 발탁이긴 하지만 검사들은, 일선 검사들은 아주 기대가 큽니다.
음. 예. 아니, 이분이 그렇다고 정권에 충성을 할 것이냐. 안희정 전 지사를 구속시킨 사람이에요.
그렇죠.
<laughs>
일각에서는 이번에 윤석열 그 서울중앙지검장 인선을 보고 어, 우병우 검찰에서 조국 검찰로, 박근혜 검찰에서 문재인 검찰로 오히려 권력의 줄을 바꾼 거 아니냐, 파격적인 그 한직에 있는 사람을 오히려 어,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수사 잘한 거로 정치적인 그 대가성으로 승진한 거 아니냐는 얘기가 있는데 지금 우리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대로 윤석열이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예.
그 노무현 정부 시절에 안희정 지사만 구속한 게 아니라요. 강금원 회장도 구속시키고 더더군다나 현직 대통령의 딸을 기소했습니다.
그랬죠. 강금원 회장도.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의미는 제가 볼 때는 정권의 입맛에 맞는 사람을 중앙지검장에 올렸다는 게 아니라 두 가지 의미가 있을 텐데 하나는 서울중앙지검장은 대대로 고등검사장이 나갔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후에 검찰총장할 영순이니까 너 내 말 들어, 임명권자 말 들어.
예.
그래서 정치권의 권력의 입맛에 맞는 수사를 하명사업을 주로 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런 정치 권력으로부터 서울중앙지검을 놔주겠다라고 하는 검찰 독립의 강력한 의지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예.
저는 그래서 그런 점에서 가장 큰 중요한 의미고, 두 번째가 말씀드린 대로 그 우리 그, 그 윤석열 검사장을 새로 그 지검장을 임명함으로써 검찰 내에서 그동안 어, 권력의 눈치 보는 사람만 일하는 사람 따로 있고 승진하는 사람 따로 있다고 하는 그 정치 검찰들만 출세하고 승진했었는데 그런 게 아니라 묵묵히 자기 일을
예. 예.
그래서 이제 전형적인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 되게 놀기도 좋아하시고 저희 있던 이렇게 변호사 그 로펌에 너무 놀러 자주 오셔가지고 아니 저분은 검찰청에도 계시지만 왜 이렇게 로펌에 놀러 많이 오시지 이렇게 생각하고 그랬었는데 지금 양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에 대한 이해 폭이 넓을 수 있고요.
예. 어. 예.
동기들한테 그렇게 높은 평가를 받는다는 거. 그러니까 특검에 이제 임명되실 때도 수사팀으로 갈 때도 저 아는 분들이 계속 이제 제가 정치권하고 좀 이렇게 발을 담궜으니까 저보고 계속 그 법사위원장이나 누구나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어, 윤석열 검사를 특검에 넣어야 된다. 그걸 계속 동기들이 어, 이 사람을 꼭 넣어야 된다.
음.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어떤 그 인정받는 사람이라는 거, 동기들한테 인정받는 드문 인물이라는 거는 예, 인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동기 중에 한 명이 더불어민주당의 이제 박범계 의원인데 박범계 의원은 어떻게 평가를 하는지 그 얘기를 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이십삼 기 동기입니다. 성격은 아주 호방하죠.
예.
어, 참, 어, 술도 잘 드시고. 그렇지만 검사로서 제가 이렇게 멀리서 지켜본 내용으로는 굉장히 디테일에 강하다.
<laughs> 예.
아주 집념이 있고요. 그리고 성향은 뭐 합리적 보수라고 할까?
예.
예, 본인 스스로가 법질서의 수호에 굉장히 예, 강조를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 국정원 어, 댓글 사건에 대한 그 치밀한 수사가 가능했다고 봅니다. 뭐 검찰에 대한 사랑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러시고요. 예.
박 의원 얘기에서도 이른바 코드 인사가 아닌 것 같은 것이 성향 자체가 합리적 보수에 가깝다.
예.
한다면 정치에 줄 서지 않고도 승진하고 출세하고 검찰에서 대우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평검사들의 본보기로 보여주는 이 두 가지의 의미가 더 큰 것이지, 검찰이 권력의 입맛에 맞는 사람을 윤석열을 임명했다.
음,
이것은 좀 과도한 해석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아마도 문재인 대통령은 윤석열 중앙지검장 새로 임명해놓고 아, 잘못한 게 있으면 나에게도 칼을 들이밀어라고 하는 심정으로 아마 이 지검장에 임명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겠죠. 예.
저는 저 윤 지검장에 대해서 조금 다른 면에서 기대를 하는 게 있는데요.
검사가 서른네 살에 검사 임명을 받았습니다.
음.
굉장히 늦었죠. 그렇기 때문에 학버, 기수에 비해서 나이는 굉장히 많고, 아까 이두하 변호사께서 농담처럼 이제 잡기에 강하다고 하셨는 게 놀기 좋아하셨다는 부분도 있어요.
예. 아, 그래요?
근데 이게 웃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제가 법조계에 아는 선배들, 뭐 고위직에 있는 분들을 볼 때마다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어렸을 때 공부만 너무 열심히 해서
예.
네, 맞.
세상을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음.
아.
많아요. 그래서 좀 답답하고 자기가 열심히 하는 대신에 다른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이해도가 좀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분은 그런 풍파를 많이 겪으신 분이고, 더더군다나 지난번 국정원 댓글 사건으로 해서 또 약간 좌천성 인사를 겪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어려움을 아는 분이세요.
음.
그래서 저는 세상에 대한 이해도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검찰의 개혁에 있어서 단순히 강골이고 뭐, 뭐 세고 수사를 잘하고 이런 거 더해서 세상사에 대한 안목이 좀 남다를 것 같다라는 기대를 좀 합니다.
음. 예.
그러니까 저는 사실 저분한테 저 이렇게 동기들이 되게 높이 평가하거든요.
알겠습니다. 예.
이제 같이 있는. 근데 법조인들이 보면 동기들이 누굴 높이 평가하질 않아요. <laughs> 이렇게 서로 이렇게
굉장히 이례적인 거네요.
세상, 세상이 다 그래요, 세상이.
<laughs> 예, 서로 비판적이에요. 근데 어, 저, 저는 사실 저런 스타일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첫 출근이신데 소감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글쎄, 뭐 여러 가지로 어, 부족한 제가 제 직책을 잘 어, 수행할 수 있도록 많이들 도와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쨌든 국정농단 사건 남은 수사하고 공소유지 관련해서도 한 말씀 해주시죠.
오늘은 윤석열 지검장이 어떤 사람인지를 좀 초점을 맞춰서 보도록 할게요. 오늘 출근하면서 이런 얘기 딱 했습니다. 많이 도와주시기를 부탁을 한다. 근데 이런 원래 이렇게 취임식을 하게 되는데 취임식을 안 하고 그냥 가볍게 상견례로 했다고요?
예. 예.
왜 그랬을까요?
근데 사실 이렇게 지금 뭐 검찰총장도 안 계시고 법무부 장관도 안 계시고 또 무엇보다도 대통령께서도 취임식을 약식으로 했는데 뭐 본인이 중앙지검장 오시, 왔다고 다 이렇게 옛날처럼 취임식을 하긴 좀 부담이 됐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 또 워낙 윤석열 검사장이죠, 이제.
음.
<laughs> 검사장도 스타일도 소탈한 분이고 이렇게 어떤 뭐 수사로 보여준다.
예.
검사는 수사로 보여주면 된다. 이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 그 의식이나 의전에 매-, 얽매이지 않는 사람이어서 그런 것 같은데요.
예.
뭐 전형적인 칼잡이죠. 저희도 뭐 개인적으로도 알고 뭐 전화, 예, 뭐 하여튼 아는 사이지만 왜냐하면 저희가 이십오 기고 여기가 이십삼 기니까 뵐 기회가 나, 그 학번 차이는 열한 학번, 뭐 하여튼 열, 뭐 하여튼 열 살, 열한 살 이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전형적인 칼잡이. 예. 예. 어, 꽤 차이 나는군요, 학번은.
이제 시험이 조금 늦게 되셔가지고 잡기에 아마 능하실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시험이 좀 늦게 되셔서 그런데 아,
그렇죠.
거거든요.
합리적 보수지만 기득권에 순응하지 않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조직에 충성할 뿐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이 윤석열 지검장에 대한 여러 가지 뭐 성품들 얘기들이 나오는 것 같고요.
예.
여기 대해서 대표적으로 윤석열 지검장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성품을 보여주는 과거 사례들이 나오게 되는데, 연수원 동기들 모임을 가져가고서는 그 모임에서 보통은 우리가 이렇게 술자리에서 모이거나 하면은 한 사람이 카드를 결제하고 돈을 십시일반 현금으로 모아서 주지 않습니까?
예. 어, 계좌로 보내주거나 뭐 그러죠.
<laughs> 예, 예, 계좌 보내주거나 자연스러운 일인데 그거를 단호하게 거절했다는 겁니다.
예.
이거 카드깡이다. <laughs> 그러니까 무조건 누가 카드 계산하면 안 되고 현금으로 똑같이 모아서 내자라고 했는데, 보통 이런 사람들이 조직에 한 명씩 있게 되면 아, 너무 까탈스러워서 꺼리게 되는데 그게 윤석열이다라는 얘기를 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런 칼 같은 성격이 있었기 때문에 국정원 댓글 수사에서도 어찌 보면은 이게 항명파동을 불러일으켰던 것처럼 국정원 직원을 가지고 체포하고 압색하는 그런 과정들을 거치지 않았습니까?
어, 예.
그랬던 결단 있는 모습들이 사실 문재인 정권에서도 지검장으로서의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예.
지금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에 대한 매듭이 잘 지어지기를 바라는 사람들도 있고, 또 반면에 이미 수사가 다 종결된 상황들에 대해서 재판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것도 추가 수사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라고 또 반대급부적인 상황에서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음.
여기에 대한 정말 객관적인 잣대로서 제대로 된 연수원 동기들과 세상에서 바라보는 윤석열 지검장의 모습들을 좀 보여주길 기대하긴 합니다.
예.
그러니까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과 신임 검찰총장의 가장 큰 숙제는 아, 지난번 최순실 박근혜 국정 게이트에서 관련돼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구속되거나 처벌을 받았습니다.
예. 예.
대통령과 비서실장과 장관과 측근들까지 유일하게, 유일하게 그런데 처벌받지 않은 사람들이 바로